욥기 이십육 장. 그러나 욥이 응답하여 이르되 권세 없는 자를 네가 어떻게 도왔느냐? 기력 없는 팔을 네가 어떻게 구원하느냐? 지혜 없는 자에게 네가 어떻게 조언하였느냐? 또 어떻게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많이 전하였느냐? 너가 누구에게 말을 하였느냐? 누구의 영이 너에게서 나왔느냐? 죽은 것들은 물들 밑에서부터 형성되었으며 거기에 거주하는 자들도 그러하도다. 지옥이 그분 앞에서 벌거벗은 채 드러나고 멸망이 가려지지 못하느니라. 그분께서는 북쪽을 빈 곳에 펴시며 땅을 허공에 매다시고 물들을 자신의 빽빽한 구름 속에 싸매시나 구름이 물들 밑에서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분께서는 자신의 왕좌의 정면을 가리시고 자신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낮과 밤이 끝날 때까지 경계들을 두어 물들을 둘러싸시느니라. 그분께서 꾸짖으심에 하늘의 기둥들이 떨며 놀라느니라. 그분께서 자신의 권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자신의 명철로 교만한 자를 두루 치시느니라. 그분께서 자신의 영으로 하늘들을 단정하시고 자신의 손으로 구부러진 뱀을 지으셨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분의 길들의 일부에 지나지 아니하거니와 그분에 관하여 들은 바가 얼마나 적으냐. 그러할진대 그분의 권능의 천둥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하니라. 욥기 이십칠 장. 또 욥이 계속해서 자기의 비유를 말하되 나의 공정함을 빼앗아 가신 하나님 곧 내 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숨이 내 속에 있고 하나님의 영이 내 콧구멍에 있을 동안에는 내 입술이 결코 사악한 것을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속이는 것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고 죽기 전에는 나의 순전함을 내게서 치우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가 사는 동안에 내 마음이 나를 꾸짖지 아니하리라. 내 원수는 사악한 자같이 되고 일어나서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위선자가 비록 이익을 얻었다 해도 하나님께서 그의 혼을 빼앗아 가시면 무엇이 그의 소망이 되겠느냐? 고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겠느냐? 그가 스스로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을 부르겠느냐? 내가 하나님의 손으로 너희를 가르치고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숨기지 아니하리라. 보라, 너희가 다 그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이렇게 전적으로 무익한 자가 되었느냐? 이것이 사악한 자가 하나님께 받을 몫이요 학대하는 자들이 전능자에게서 받을 유산이니라. 그의 자손은 번성할지라도 칼에 쓰러지나니 그의 후손은 빵으로 배부르지 못하며 그의 남은 자들은 죽음 속에 묻히고 그의 과부들은 울지 못하리라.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아 올리고 옷을 진흙같이 예비할지라도 그가 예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죄 없는 자가 그 은을 나누리라.
그는 좀처럼 자기 집을 짓나니 그것은 파수꾼이 만드는 초막 같으니라. 부자는 누울지라도 거두어지지 아니하리니 그가 눈을 뜨매 더 이상 있지 아니하도다. 두려움이 물같이 그를 엄습하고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가며 동풍이 그를 끌어가므로 그가 떠나가되 폭풍이 그를 내던져서 그의 처소를 떠나게 하는 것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리니 그가 그분의 손에서 빠져나와 도망하고자 하리라. 사람들이 그를 향하여 손뼉을 치고 그를 비웃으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쫓아내리라. 욥기 이십팔 장. 참으로 은이 나는 광맥이 있고 금이 나는 곳이 있어 그들이 거기서 금을 정죄하며 쇠는 땅에서 취하고 놋은 돌에서 취해 녹이느니라. 그가 어둠에게 끝을 정해주며 전적으로 완전한 것을 찾아내나니 곧 어둠의 돌들과 사망의 그늘이라. 큰 물이 그 거주자로부터 터져나오나니 곧 사람의 발이 잊어버린 물들이라. 그 물들이 말라서 사람들로부터 떠나갔느니라. 땅으로 말하건대 거기서 빵이 나오며 그것은 밑에서 불같이 솟구치는도다. 땅의 돌들은 사파이어가 나는 곳이며 땅에는 사금도 있고 또 어떤 날짐승도 알지 못하는 길이 있으니 곧 대머리 수리의 눈도 보지 못한 길이라. 사자 새끼들이 그 길을 밟은 적이 없고 사나운 사자도 그 곁으로 지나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가 바위 위에 자기 손을 대고 산들을 그 뿌리들로 뒤엎으며 바위 가운데서 강들을 깎아내고 자기 눈으로 각종 귀한 것을 보며 큰 물을 싸매어 넘치지 못하게 하고 숨겨진 것을 빛으로 가져오는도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찾을 것인가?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사람이 그것의 값을 알지 못하며 산자들의 땅에서 그것을 찾을 수 없도다. 깊음이 이르되 그것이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도 이르되 그것이 내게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그것은 금으로도 얻지 못하며 은을 달아서도 그것의 값을 치르지 못하리로다. 오빌의 금이나 귀한 줄마노나 사파이어로도 그것의 값을 매기지 못하겠고 황금과 수정이라도 그것과 견주지 못하며 정금 보물로도 그것을 바꾸지 못하고 산호나 진주는 말할 필요도 없나니 지혜는 루비보다 더 값지도다. 에티오피아의 황옥이라도 그것과 견주지 못하며 순금으로도 그것의 값을 매기지 못하리로다. 이러하거늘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그것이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날짐승들에게 가려졌나니 멸망과 죽음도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귀로 그것의 명성을 들었노라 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것의 길을 이해하시며 그것의 처소도 아시나니 그분께서는 땅의 끝들까지 살피시고 온 하늘 아래를 보시며 바람들의 무게를 정하시고 물들을 대어 물, 무게를 정하시느니라.
그분께서 비를 위하여 법령을 정하시고 천둥이 칠 때 번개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으니 그때 그분께서 그것을 보시고 밝히 드러내시며 예비하시고 참으로 샅샅이 살피셨으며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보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곧 지혜요 악에서 떠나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니라.